여보세요?
네. 저 이종섭 시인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네, 저 박은희예요.
아, 참 마음이 많이 아프고 힘드시죠?
네. 네, 너무 힘듭니다.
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얼핏 또 저에게 전화 주셨을 때 뭐 밥도 못 드시고 한 달 동안 뭐 아파서 약도 드시고 병원 다니시고 그러셨다고 하는데 언제 주로 언제 이렇게 많이 언제부터 힘드셨어요?
예. 계속 힘들기는 힘들었는데 점점 가면서 막 희망도 없지 하니까 도저히 스트레스 받아 가지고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.
네네. 네. 네. 예.
막 예.
아.
너무 막 아픈 데도 많고 막 머리도 아프고 어떨 때는 어지러워 가지고 예.
네. 네.
그래 가지고 병원에 가서 검사하니까 우울증이라 하더라고요.
네.
스트레스 너무 받아 가지고 우울증으로 예.
아. 그러면은 그런 스트레스, 우울증 이것이 다 이제 말하자면 요즘 벌어지는 이런 상황 때문에 그런 거겠어요.
예예예. 맞습니다.
네.
너무너무 안타깝고 제가 해줄 수 있는 별님을 위해서 뭐 할 수 있는 일은 없고 그래서 스밍만 할 뿐이잖아요.
예.
다른 도움이 안 되잖아요.
네. 그렇죠.
너무 안타까워 가지고.
지금은 이제 스밍이라든지 유튜브 돌리는 이런 것 이외에 특별하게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더욱 안타까우실 텐데요.
예. 예.
아니 병원은 주로 어떻게 다니셨어요? 병원에 다니시는 거는?
아, 어지럽고 밥 못 먹고 맨날 뭐 눈물로 세월 보내다 나니까.
아, 그럼 지금 인제 이렇게 약 드시고 병원에 가시는 거는 옛날에는 있었어요?
예. 그전에는 없었어요.
아.
저는 건강하죠.
건강하셨고 그전에는 병원에도 안 다니시고 약도 안 드셨는데 이번에 인제 김호중 가수 일로 인해서 특히 인제 요즘에 이런 일로 인해서 더 그러셔 가지고 병원도 다니시고 약도 드시고.
예. 예. 네. 네.
병원에서 의사가 뭐라고 그러던가요?
아, 주로 스트레스 많이 받아 가지고 우울증이라 하더라고요.
네. 예. 아.
우울증 걸렸다고.
지금은 쪼금 요즘에는 좀 어떠세요?
예. 요 한 그러니까 재판 전에는 내가 며칠 한 1 주일 동안 방송을 안 그 유튜브 방송을요 안 봤어요.
네. 네.
너무 살 수가 없더라고요. 너무 힘이 들어서.
네.
예. 그래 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고 그래서 집에서 그냥 그저 약만 먹고 가만 누워 있었어요. 그러니까 쪼끔 나아졌어요.
네.
근데 요번에 또 별님 또 뭐 재판이 그래 나왔잖아요.
아.
재판에 막 또 그래 안 좋게 나오니까.
예. 아, 그렇죠.
예. 또 너무너무 힘들어요.
밥도 잘 못 드신다고 그러셨는데 아이고 또 어떻게 해요?
아 다 그렇지 뭐요. 아리스는 다 같아요. 저뿐이 아니에요.
네.
수많은 아리스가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눈물로 세월 보내고 있어요 지금.
그렇죠. 네. 그래서 인제 또 다른 분들에게 위로도 되고 힘내라고 또 하는 차원에서 또 공감도 되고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인제 통화하면서 방송 내보내려고 하는 건데요.
예.
아유, 공감하는 것 이외에는 제가 박은희 님께 어떻게 해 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, 지금 상황에서는.
그럼요. 예. 아 이 힘들어도 우리가 정말 끝까지 가수님 응원해야 되지 어떡하겠어요.
네. 네. 근데 또
견뎌야죠. 여보 이제 항소만 잘 되면 또 별님이 잘 될 수 있으니까 좀 힘을 내봐야 되죠.
네. 근데 1 달 동안 또 일도 못 하셨다 그랬잖아요.
예.
그럼 뭐 일도 안 하시고 그러면 어떻게 하셔요?
아우 좀 <sighs> 일도 못 하다가 또 생활은 또 해야 되니까 또 제가 예 좀 안 곧 나가는 돈이 있으니까 안 벌면 또 안 돼요.
네. 그렇죠. 네네. 그렇죠.
예.
네네.
보험도 있고 하니까 예예예.
맞아요. 네. 네.
나가는 돈이 정해져 있으니까 요새 한 그저 1 주일에 한 이틀씩 하고 있어요.
네.
잠시 그저 예.
네. 아유, 지난번에는 저에게 전화 주셨을 때 그냥 뭐 울먹울먹거리시고 또 김호중 가수 발목 걱정하시는 그것 때문에 저도 참 너무 안타깝고 짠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쪼끔 진정이 되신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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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네.
그래도 밤에는 지금 요새 계속 3 시, 4 시까지 잠을 잘 수가 없어요. 저는 지금 제일 걱정이 그래서 발목이 악화돼 가지고 앞으로 고치기 힘들까 봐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.
네. 그래 가지고 요즘도 3-4 시까지 잠을 못 주무세요?
예. 잠을 잘 수가 없어요.
아유, 그래도 건강하셔야 되잖아요. 그래 건강해야 계속 또 지켜보고 응원도 하고 그러실 거 아니겠어요?
아. 네. 그건 아는데요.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힘들겠어요?
네.
<sniffs> 별님은 얼마나 힘들겠어요. 진짜.
그렇죠.
예. 제일 힘든 거는 우리보다 그래도 별님이잖아요. 우리는 그 누구하고도 이야기도 할 수도 있고 저와 시인님으로 속의 말을 할 수도 있는데 몸도 아픈데 마음은 얼마나 상처 많이 받았겠어요.
네. 네. 아유 참.
제가 제일 가슴 아픈 게 그거예요. 별님 상처 너무 받았고.
네. 아, 지금 이렇게 울먹이시는 박은희 님을 예전에 영등포 극장에서 만난 적 있잖아요.
네.
그때는 참 보라색으로 예쁘게 단장하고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인자 밝고 아주 그냥 생글생글 웃으셨는데 이제 이렇게 또 인제 지금은 또 울먹이시고 울고 잠을 못 주무신다고 그러시니까 너무 안타깝네요.
네. 시인님 항상 감사합니다.
네. 네.
아리스 위해서 많은 응원해 주셔서 진짜.
아이, 저는 뭐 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뭐 해 드리는 게 별로 없고요.
예.
<laughs>
많은 도움이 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힘내시기를 바라고요.
네.
그래도 좀 드시고 약도 잘 챙겨 드시고 식사도 좀 챙겨 드시고 또 잠도 자꾸 인제 쪼끔 주무시도록 해야 또 오래가고 멀리 이렇게 또 응원할 수 있잖아요.
네. 네. 감사합니다.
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랄게요.
네.
예. 감사합니다.
예. 별님을 위해서 화이팅 해야죠. <laughs>
네네. 고맙습니다.
네.